Mansa OK 채널. 아무도 안 알려주는 건설 현장 모든 궁금한 이야기. 최상층 슬라브에 단열재를 시공하고 있습니다. 단열재 두께는 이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. 지금 단열재에 박고 있는 건 슬라브 타령 시 부착되어 있는 단열재가 떨어지지 말라고 전용 화스너를 박고 있습니다. 순놈 화스너를 박고 나면 콘크리트 타설면에 나사선이 나있는 볼트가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다 구십 도 앙카식 암놈 화스너를 체결하면 됩니다. 지금 박고 있는 건 타설 고정형 슬래트 못입니다. 단열재가 이백오십 밀리미터나 돼서 못의 길이는 삼백 밀리미터를 사용했습니다. 이제 저 작업이 끝나면 단열 우레탄 폼으로 빈틈을 메우고 테이핑을 하여 콘크리트가 틈 사이로 들어가 열교 현상이 나지 않게끔 정밀 시공을 하면 끝입니다. 아무도 안 알려주는 건설 현장 모든 이야기. Mansa OK 채널.